โอ้พุงปุ้ยอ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จิมครับซึนจิมค่ะ
맨날 갑순이네.
ใจร้อนใจร้อนเกาหลีใจร้อนมากไอคอนน่าสงสาร ฟังฟังไม่ได้ร้อนมีปัญหาใหญ่วินใจร้อนวินจิมใจร้อนเหมือนกันค่ะแต่ว่า อืม
원래요? 이리 와.
อืม
갑돌갑순티비 시즌 원 시작하겠습니다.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돼지야.
อี
아나, 야, 야, 야. 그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양 왜 이런데? 양 그거 해야겠네. 제 와이프랑 자기가 지금 상태가 어떤가 한번 좀 보고 지금 오려고 합니다.
เติมน้ำมันด้วยนะ
저희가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지금 기름도 넣어야 되고. 아니, 프린건 차만?
เนี่ยโอ้ดีดี
탄원 디 막이네 ตอนนี้ทั้งหมดเสร็จแล้วใช่ไหม
เด
달라. 사무이도 조금씩 활기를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
뭐,
ประหยัดนะคะเดี๋ยวเราจะเติมน้ำมันกันสามร้อย <laughs> ยุคโควิด
통 เท่าไหร่
สองหมื่นกว่า
น้ำมันเติมเท่าไหร่
สามร้อย
어? กระเป๋ามีไหม
กระเป๋าไม่มี ตังมีกระเป๋าอยู่ที่บ้านอ๋ออยู่ในรถบิฟอร์จูนไง <gasps> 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
ตัง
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 you กิน you กินอเมริกาโน่ไหม
이게 여기 있나? 올라갔네. 아니, 남만, 남만 팽.
ตอนนี้ไม่แพง ยี่สิบ แล้ว ยี่สิบเอ็ดหนึ่งบาท
이건 이십. 아니, 이십에.
แค่จังดอลีแค่จังดอลีขับจูป้า
어딨지? 여긴가? 아닌가?
เก้าห้าเก้า ห้า คุณคุณนอนอ อ๋ออ๋อไม่ขับรถไม่รู้พาบู
아, 아닌가? 니? 삼ร้อย เก้าห้าสามร้อยครับ
อืม ยุคโควิดสามร้อยอเมริกาโน่กินไหม
돈이 없어요, 요즘에. 안 돼. 불라야 해야 돼. Seven, seven 디까지. Seven เท่าไหร่
สามสิบห้าบาท
아마존 ห้าสิบบาทใช่ไหม
เดเม็ดไม่มียี่
오.
ลืมเม็ดอยู่ที่บ้าน
아따, 많이 들어.
จริงๆสามร้อยทำ
어.
สามร้อยเยอะไหม
열어요. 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สามร้อยแป๊บนึงดูเช็คน้ำมัน
ผมคิดว่าประมาณห้าร้อยกว่า 아니 ครึ่งครึ่ง
ห้าร้อยไหมอเมซอน
คุณไปไม่ได้จังแม็กซ์มาสค์ไม่มี ไม่ใช่ดีดี
เด อ๋อ อันนี้ทำไม่ได้ not me not
로 어? 내 차에 쿤 메이크업 했잖아.
ห้าม
태국의 주유소를 많이 다니시다 보면 저런 풍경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태국은 더운 나라다 보니 타이어의 바람이 자주 빠집니다.
not
정기적으로 이 주마다 한 번씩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차 한번 잘못 고쳐가지고 돈이 아주 두 배로 들어가네요. 차에서 물이 터진 거예요. 냉각수 터져가지고 역류한 것 같아요, 지금.
ใช่ ใช่ดิตัวมา รับ เรา ไม่เราก็ยิ้มไอ้ไปไปเต้
아유, 중고차 사가지고 고치는 데만 썽센 들어간 것 같네요. 야, 다시는 야 혼다나 일본차 타는 게 낫지 이 차는 아닌 것 같아. 보험 접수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권한은 와이프에게 맡깁니다. 태국은 일처리가 늦습니다. 일단 저희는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최소 한 시간은 기다리셔야 합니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보험회사 직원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기다립니다. 와이프에게 화나고 짜증내봤자 아무 소용 없습니다. 와이프는 보험사 직원이 아닙니다. 그렇게 화가 날 때쯤 보험사 직원이 도착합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보험사 직원에게 화를 내시면 안 됩니다. 괜히 나대면 일처리가 더 늦어집니다. 접수가 잘못되었습니다. 저희 와이프는 태국 사람입니다. 태국말을 잘합니다. 본사에 전화해서 접수를 다시 합니다. 모든 접수를 다시 합니다. 이름도 다시 물어봅니다. 차가 어디서 망가졌는지도 다시 물어봅니다. 저희는 화가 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나대면 안 됩니다. 화를 내신다고 해서 절대 일처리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저는 경험을 너무 많이 해봤습니다. 화를 안 낸 저에게 너무 뿌듯합니다. 저희가 있는 곳은 태국입니다. 로마에 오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태국은 일처리가 늦습니다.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여유를 가지고 계시면 마음이 편해지실 겁니다.
เสร็จแล้ว
가끔가다 일처리를 빨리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로또를 맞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접수는 끝났습니다. 그런데 레카차는 오질 않습니다. 접수를 다 끝내고 레카차를 부릅니다. 세 시간 동안 뭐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기다립니다. 마음속으로 욕을 합니다. 씨부랄 놈들 빨리빨리 하지. 욕이 절로 나옵니다. 그래도 참아야 합니다. 삼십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 생각을 안 합니다. 레카차가 오고 있냐고 체크를 해봅니다. 보험사 직원이 거의 다 도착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믿지 않습니다. 많이 당해봤습니다. 욕이 절로 나옵니다. 결국에는 레카차를 보지 못하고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한숨만 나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